칠십사 편 일 절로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옛적부터 계시고 순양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으로 생각하소서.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서 떠들며 자기들의 표적을 표적으로 삼았으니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삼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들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랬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하소서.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탐하게 사는 자에게 음식물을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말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주의 맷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그 언약을 은연히 보소서. 무릇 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하나이다.
학대받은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주의 자가 종일 주를 두려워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대적들의 소리를 잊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 향구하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아멘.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 오늘 저희들 읽은 이 시편 말씀은 고난에 처한 성도는 어, 성도의 기도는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한 잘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시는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 성전 함락 및 파괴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이 시, 이 본문 말씀을 읽을 때 문단을 나누고 또 정리하면 이 시를 이해하기가 조금 더 쉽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스라엘의 재난과 성도의 탄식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오늘 시인은 자신들이 당한 모든 고난에 힘이 없거나 우연히 발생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진노의 손에 의해서 일어난 것임을 깨닫고 하나님을 향해 시선을 고정시켰습니다. 그리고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언약을 확인하고, 즉 고난받고 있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주님께서 기업으로 삼으신 족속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서 더 이상 우리가 당하고 있는 고난에 무관심하지 마시고 이제 우리를 구원해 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당한 이 현실적인 고난을 아주 상세하게 하나님께 아뢰고 있죠. 더욱이 이 시인은 자신들이 가장 속이, 소중히 여기는 성전의 파괴까지 이어진 그 고난 가운데 절망하고 괴로워합니다. 그런데 시인은 고난 가운데서 절망하고 탄식만 하고 있지 않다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시인은 하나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구원자 되신 왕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구원자이심을 선포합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 관계를 재확인하면서 자신들을 구원하셨던 출애굽의 그 광야의 구원을 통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때 구원하셨던 하나님의 구원의 손으로 우리를 지금 구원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출애굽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구원자 하나님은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전능하신 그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지금 우리가 당한 이 고난을 돌아보게 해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고난 가운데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순결함과 연약함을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자신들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절대적인 도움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오직 우리의 도움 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이죠. 그러면서 하나님께 긍휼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가 주님을 찬송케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우리를 핍박하는 자가 결국엔 하나님께 대적하는 자임을 고백하면서 그들이 기뻐하는 모습을 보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자, 오늘 이 본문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서 고난받는 자가 기도할 때에 두 가지를 놓치면 안 된다라는 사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과의 약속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기억하는 것. 오늘 시인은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다시 한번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고난은 누구나 다 경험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으로부터 약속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약속은 이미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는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 고난의 시간을 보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을 읽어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힘들고 어려울 때 이 말씀이 생각날 때가 분명 있습니다. 또 이 말씀도 기억이 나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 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유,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어떠한 고난을 경험한다 할지라도 그 모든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신다라고 그 약속을 분명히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붙들면 우리가 지금 현재 경험하고 있는 그 고난을 넉넉히 이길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 가운데 우리가 할 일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직 이 고난 가운데 구원하실 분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것이죠. 오늘 시인은 출애굽 당시 구원을 베푸셨던 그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를 구원하실 그 하나님은 우주의 왕 되심을 고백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고백하는 이유는 오직 이 고난의 상황에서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 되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당함, 우리가 고난을 당하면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해보고 안 되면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찾는 이들도 분명 있습니다. 심지어는 고난 가운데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더 멀리하는 경우도 분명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찾는 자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아이를 길러보면 아이들은 어떤 어려움을 당하면 엄마나 아빠를 찾습니다. 아이들이 물건을 옮기려는데 안 되면 아빠나 엄마에게 시선을 맞추고 소리를 지릅니다. 도와달라는 거죠. 넘어지면 혼자 일어나지 않고 엄마나 아빠를 쳐다봅니다. 왜요? 와서 일으켜 세워달라는 겁니다. 그러면 엄마나 아빠 둘 중에 한 명이 얼른 가서 이 아이를 일으켜 세워줍니다.
자, 그런 아이를 보면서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깨달을 수 있는 사실은 우리가 어떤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고난 가운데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은 바로 하나님이란 사실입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맞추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이 믿음, 이 믿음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당하는 그 고난의 때 우리에게 도움의 손길을 뻗어 우리를 구원케 주실 것입니다. 지금 어렵고 힘드신 성도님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푸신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그분의 때를 묵묵히 기다릴 줄 아는 인내와 믿음과 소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솔직하게 우리의 하나님께 우리의 고통을 아뢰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붙들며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고백하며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 맞춰지며 그 선하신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지금 이 시간 우리 성도님들의 고난과 아픔을 보고 계시며 우리 성도님들을 긍휼히 여겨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분의 때에 응답하실 겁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시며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시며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신뢰하며 나아가실 때 하나님은 당신의 때에 분명 역사하십니다. 고난 가운데 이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오늘 이 고난을 무사히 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면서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고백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나와 함께 하실 하나님, 고난 중에도 나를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가 당하는 이 고난이 너무나도 길어지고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질 때가 분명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고난 가운데서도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살펴 주시고 인도하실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억하면서 그분의 때를 묵묵히 기다릴 줄 아는 인내와 믿음과 소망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당신의 구원의 계획을 믿고 끝까지 인내할 수 있는 믿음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오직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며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간절한 그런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주의 전에 모였습니다. 내 힘과 내 능력과 내 지혜로 해결할 수 없는 우리 삶의 문제들, 육신의 고통과 여러 가지 그런 사업장의 어려움, 또 직장의 어려움, 또 여러 가지 그런 우리 말하지 못하는 고민과 아픔과 그 상처의 여러 가지 문제들, 하나님 이 시간 다 주님께 내려놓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이 시간 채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작은 숨소리를 응답하신 그 주님이 오늘도 이 시간 우리의 귀 기울여 주시고, 당신의 때에 우리의 기도 제목들이 응답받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우리를 인도하시, 우리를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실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하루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기쁨과 감사와 평안이 넘쳐나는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